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프로입니다. 즐거운 일요일인데요. 월요병처럼 코인장도 상당히 고통스럽고 아픈 상황입니다. 오늘은 솔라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먼저 차트부터 보겠습니다. 저번 주 일요일인 6일부터 현재까지 일주일 만에 보시는 바와 같이 60%가 넘는 하락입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솔라나가 현재까지 이렇게 빠지는 이유를 보시게 되면은 기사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FTX 사태가 암호화폐 시장에 큰 후폭풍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FTX의 파산 신청이 다른 코인 업체들의 연쇄적인 유동성 위기로 번질 경우 코인판 리먼 사태가 터질 수 있다는 우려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코인판 리먼 사태 인정합니다. 근데 리먼 사태와 확연히 다른 점은 뭐냐면, 리먼 때는 미국 재무부라든지 연준에서 돈을 풀면서 양적 완화를 통한 구제죠. 이런 것들을 통해서 구제를 해줌으로써 딱 리만 브라더스만 파산하고 끝냈습니다. 근데 이번 FTX 사태는 누가 도와줄 곳이 있나요? 잘 모르겠어요. 이 점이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야기가 좀 다른 곳으로 새었는데 다시 솔라나로 좀 돌아오겠습니다. 밑에 보시게 되면은 알라메다의 위태로운 대차 대조표 상태를 지적을 했다. 코인 사이트에서 이 알라메다의 총 자산 146억 달러 중에 60억 달러 상당이 FTT 그리고 솔라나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보도를 했네요. 거의 절반을 FTT와 솔라나로 이렇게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어차피 망한 와중에 달러로 일단 바꿔놓고 망하자, 뭐 이런 마인드로 무지막지하게 그냥 던지고 있는 거예요. 어차피 죽는 거 돈이라도 땡겨놓자, 뭐 이런 마음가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이 알라메다 리서치라는 곳이 FTX 거래소의 자회사로서 알라메다 리서치는 FTX 거래소의 돈줄, 뭐 자금줄 요런 개념으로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쪼록 알라메다에서 가지고 있는 코인 중에 절반 정도를 차지하는 FTT와 솔라나라고 한다라고 하면 두 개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아까 솔라나 차트는 보셨으니까요. 이번에는 FTT, 바로 FTX 거래소 토큰이라고 불리는 해당 FTT의 차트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난 6일, 저번 주 일요일 기점으로 해가지고요. 여기서부터 요까지 지금 현재 빠진 상태입니다. 무려 90%가 넘게 빠졌어요. 뭐 이제는 어디가 바닥인지 아무도 모르는 상황이고요. 사실상 저는 휴지 쪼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FTX 거래소 토큰인데 뭐 FTX 거래소가 망했는데 무슨 토큰입니까? 뭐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맞지 않나요? 현재 지금 2달러 상당인데요. 2달러? 2원도 아깝습니다.
아무쪼록 FTT에 비교를 했을 때 저번 주 일요일부터 현재 90%가 넘는 하락률이죠. FTT와 비교를 했을 때 그나마 현재 솔라나, 알라메다 리서치에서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게 FTT랑 솔라나라고 했지 않습니까? FTT 마이너스 90% 넘게 빠지는데 솔라나는 60% 정도. 그러니까 그나마 버티고 있는 그런 와중인 것 같아요. 아직 덜 빠졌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이 노란색 라인, 그러니까 제가 이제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13.31 라인, 요 라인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작년 2월달, 2월부터 2월 말부터 이제 3월 초까지 요렇게 이제 박스권이었잖아요. 지금 이 라인에 지금 막혀 있는 거거든요. 차트 보시면 이 노란색 요 라인이 깨지면은 지금 현재 차트가 지금 위치가 여기에 있죠. 요 라인이 깨지면은 어디까지 가겠습니까? 이렇게 무지성으로 빠지는 차트는 다른 거 다 필요 없거든요, 사실. 이제 솔라나가 현재 처한 그 상태, 재료, 뭐 이슈거리라든지 이런 거랑 차트상으로는 지지 라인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작년 2월 말부터 해서 3월 말까지 여기 박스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러면 이 노란색 라인 밑으로 이제 만약에 다시 빠진다, 가격이 빠진다라고 하면은 어디까지 가겠습니까? 이 전 라인 보합 구간인 요 라인입니다. 요 라인, 요 라인 밑에 요 라인이요. 요까지. 그러니까 6원에서 뭐 10원 사이 요까지는 그냥 다이렉트로 빠진다고 봅니다, 저는요. 차트 보시면 최근에 요 반등 나온 타이밍 있죠. 뭐 미국 CPI 지수가 좀 좋게 나와가지고 긍정적으로 나와서 이렇게 반등이 나온 것도 있겠지만, 지금 기술적 분석에 있어서 이 노란색 터치하면서 요까지 반등이 나왔지 않습니까? 요게 이 라인 2월 말부터 3월 말까지 요 부분입니다. 그럼 이 라인 깨지면 당연히 노란색 라인 깨지면 저는 그대로 9원까지 내려간다라고 봅니다. 9원, 요 9원 라인 요 부분까지 그냥 다이렉트로 내려간다라고 봅니다. 차트상으로 분석을 해보면은 다음 지지 라인은 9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요 하방 추세선 따라서 계속 당분간은 쭉 내려갈 것 같습니다. 솔라나에 대해서 짚고 넘어가야 할 내용이 뭐냐면 트위터를 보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솔라나 재단 측에서 폭락을 막기 위해서 원래 unstaking 예정이었던 2900만 개 가량의 솔라나를 그대로 다시 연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lock-up을 풀어줘야 되는 그 시기인데요. 그냥 가격이 미친 듯이 너무 빠지니까 응, 안 돼 하고 무지막지하게 그냥 안 해준다는 겁니다. 근데 결국에 최악의 상황까지 막말로 3달러까지 간다 이런 말도 있는데, 그런 루나 같은 최악의 상황이 오면은 이거 뭐 시장에 던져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저는 하거든요. 강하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솔라나는 그들에게 반환하기 위해 unstaking을 진행해야 하지만 해당 계획은 최종 연기됐다고 설명을 했다라고 합니다. 아주 그냥 지들 마음대로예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지들 그냥 그 마음대로 하고 있는 겁니다. 막말로.
아무쪼록 현재 솔라나는 굉장히 위험한 위치다라고 말씀을 확실하게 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지금 FTX 부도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연쇄적인 그런 파산이 났을 때 그 지뢰들을 피하는 게 최우선입니다. 솔라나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현재 상당히 위험해요. 그리고 솔라나 생태계 중에 DeFi 관련 코인 굉장히 so dangerous, 이런 so dangerous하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현재 장상황도 계속해서 악재만 나오는 시기입니다. 작년, 재작년 불장이 너무나도 그립습니다. 마지막으로 설문조사 요거를 좀 확인을 해보면은 지금 장상황이 얼마나 좀 안 좋은가 요런 부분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밑으로 보시면은 요 내용이거든요. 국내 투자자 64% FTX 사태 이후 코인 투자 축소 예정. 그러니까 원래 이제 코인을 하는 사람들도 64%면은 거의 6에서 7알이지 않습니까? 요 사람들이 돈을 빼겠다는 거예요. 현찰화 시키겠다는 말이거든요. 국내 투자자의 26.5%, 26.5면은 4분의 1이죠. FTX 사태 여파로 비트코인이 $10,000 밑으로, 그러니까 10K 밑으로 추가 하락할 수 있다고 전망을 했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4분의 1이면. 그리고 가장 많은 37%, 그러니까 3분의 1이 조금 넘습니다. 3분의 1 이 투자자들이 13K까지 하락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상 이 투자라는 거는 심리라든지 그리고 이 어떤 기세 이런 것들이 상당히 또 중요하지 않습니까? 코인을 한 절반 정도 되는 이 모든 사람들이 최소 13K까지는 빠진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굉장히 코인판에 추운 겨울이 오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직까지 오지도 않았습니다. 정말. 그리고 이 FTX 때문에 추가적으로 다른 이제 코인들이라든지 다른 프로젝트, 뭐 거래소들이 연쇄적인 파산을 할 수도 있는 위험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런 이제 내용과 이제 뉴스들을 수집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월요일인데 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